첫눈에 알아보 됐어. 서로 불러왔던 것처럼 내일 가서 DNA가 말해줘.
내가 찾아 헤매도 너라는 걸. 우리 만남은 수학의 공식, 종교의 율법, 우주의 섭리. 내게 주어진 운명의 증거. 치워 너는 내 꿈의 출처. 치워 take it, take it. 너에게 내미는 순한 정해진 숙명.
걱정하지 말로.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니니까 우리 완전 달라 베이비. 운명을 찾아 둘이니까
너무 늦으셨어요. 우주가 생긴 그날부터 계속
무한의 세기를 넘어서 계속
계속 계속 우리 전생에도
아마 다음 생에도 영원히 함께 하니까 DNA.
영원히 함께니까 DNA.
그 춤인 거 나는 이제 그게 노래 부르고.
아! 발라요 발라요. 아.